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경제와 주식 관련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그 메타버스를 품은 네이버라고 해서 시총을 백조를 정조준했다고 합니다. 음, 네이버가 검색 엔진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고 광고를 통해서 수익을 얻는데, 그 메타버스라고 해서 이제 제페토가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플랫폼인데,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몸집을 백조까지 늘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사 차 산업의 핵심이 블록체인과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네이버의 말이 어, 전혀 근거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페토를 더 활성화시키고, 미국의 그 게임 쪽의 메타버스가 로블록스예요. 로블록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칠십 퍼센트가 다 가입자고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오징어 게임 로블록스 그걸 만들어 가지고 대히트를 쳤대요. 그러니까 이 오징어 게임은 한국에서 만들고 돈은 로블록스에서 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타버스를 하더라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누가 돈을 벌고 누가, 어, 그냥 평범한 삶을 사느냐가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이버가, 어, 앞으로 몸집을 백조까지 올린다는 것은 전혀 근거 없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네이버페이도 상당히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 어, 다음 뉴스는, 어, 미술에 관련된 엔에프티 대체 불가능한 토큰인데, 앞으로 이게 십 년 뒤에는 백 배 정도 성장한다고 해요. 이 감이 오지 않죠? 그러니까 미술품들을 앞으로 이 엔에프티식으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만들어서 그 작품을 내놓는 거예요. 그럼 그 작품을 사서 또 팔기도 하고 또 보-, 보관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술품을 이제 종이에다가만 이 만들어서 이제 그림을 그려서 전시하는 게 아니라 이 가상화폐 공간상에서 엔에프티 토큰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사고 파는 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새로운 세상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미술 하시는 분도 이 가상화폐와 엔에프티 토큰을 잘 연구하면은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부하고 준비하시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아, 요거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는데요. 운동을 꾸준하게 하게 되면은 치매를 이긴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걸-, 걷기를 통해서 구십 퍼센트의 질병을 낫게 한다는 책이에요. 일본 분이 쓰신 건데, 어, 우리는 좋은 약을 추천해서 먹으려고 많이 하고 있지, 이런 어떤 민간요법이나 우리 몸을 괴롭게 해가지고, 어, 건강해지려고는 하진 않아요. 근데 세상을 오래 살거나 깨우침이 많으신 분들과 얘기를 하면은 걷는 거를 따라갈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걷기가 걸으면서 어떤 분은 오십에서 삼십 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걸으면서 사십칠, 사십사, 사십일, 삼십팔, 삼십오 이렇게 삼십 빼면서 걸으면서 이렇게 숫자를 오십에서 삼십 빼면서 하는 운동이 치매하고도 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건강한 정신을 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걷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이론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약을 세 개 이상 추천하는 의사를 만나지 말라는 얘기가 있어요. 기본이 세 개가 넘어요. 혈압, 당뇨, 뭐 고지혈증, 뭐 위에 관련된 약. 그래서 세 개 이상 약을 추천하시는 의사를 멀리하라는 게 정설입니다. 어, 다음 이야기는 그 내년도 전기차 그 현대 모비스 주가가 최근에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십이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그게 이천이십이 년에, 아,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이만 대를 목표로 판다고 합니다. 기아, 현대 뭐 다 파는 거지만 어쨌든 전기차가 앞으로 대세가 될 거고 그거에 부품을 대는, 어, 모비스가 많은 혜택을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 낸드 이 위로 도겨, 도약을 했어요. 일 등이 삼성전자고요. 이 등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고 삼 등이 기오시아 뭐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합치면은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 낸드 이제 반도체 쪽의 한 부분인데 이거를 전 세계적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점유하고 있다는 게 되게 자부심도 느끼고, 그리고, 어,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도 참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 뉴스는, 어, 이천이십일 년 동안에 뭐 테슬라가 많이 올라간 천슬라까지 올라가고 뭐 조정받고 떨어지고 있지만은, 어, 그만큼 올라간 게 코스트코예요. 코스트코 같은 경우도 사십삼 퍼센트가 연초 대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대전에도 코스트코가 있는데 실은 제 고객 중에서도 영동에서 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사면은 그만큼 어, 남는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는 코스트코가 안 될 것 같았었는데 의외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에서도 물량을 많이 사놓고 그것을 대량으로 구매하면서 코스트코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무조건 온라인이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 오프라인이 망한다는 보장도 없어요. 코스트코가, 코스트코가 그 오프라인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점점 잘 되는 것을 통해서도 정말 우리가 어느 시장이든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장사든 돈이든 흐름을 이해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다음 소식은, 어, 중소기업인들이 이천이십일 년 뽑은 한자가 있어요. 뭐냐면 중력이산이라고 하는 한자예요. 이 한자의 뜻은, 어, 많은 사람이 힘을 합치면 산도 옮긴다는 뜻이에요. 중력이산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 차 산업이다 어려운 시대를 겪고 있지만 우리가 그 지혜를 모으고 지식을 모으면 큰 산도 옮긴다는 게, 어, 뜻이라고 합니다. 정말 멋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일수록 현인들 또 나이 든 분들의 지혜를 활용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어, 다음 소식은, 어, 터키에 관련된 뉴스예요. 터키에서, 어, 리라화를 쓰고 있는데 금리를 구월 달에 네 차례나 국가에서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구월 달 이후에 네 차례 정도를 금리를 계속 내렸거든요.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것으로 인해서, 어, 지금 경기가 거의 어려워지고 있고 달러가 폭등하고 있고 리라값은 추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아이엠에프 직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이 엉뚱한 말을 되게 많이 하는 것을 보면서 이게 달러가 올라가면서 물가가 폭등하는데 수출하는데 장사가 잘 된다는 거예요. 말은 맞죠. 근데 우리가 원자재라던가 이런 걸 사오는 거를 어떻게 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이게 양쪽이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이게 달러가 올라가게 되면 인플레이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국가에서 하는 역할인데 정말 우리나라는 정말 달러 보유량이나 이런 관계들, 보이지 않는 것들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국가에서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께, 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식료품 값이 엄청 올랐어요. 오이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 올해 인상이 됐고요. 호박은 팔십 퍼센트, 상추는 칠십이 퍼센트, 우리 이제 자동차 타잖아요. 휘발유는 삼십삼 퍼센트가 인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달걀은 예전에 오천 원 했었잖아요. 지금은 없어요. 거의 팔천 원, 구천 원이 대세예요. 삼십 개 한 판 있는 게요. 그리고 삼겹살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 지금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나 이제 뭐 오이 안 먹어, 호박 안 먹어, 이렇게 하면은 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물가가 올라가는 동시에 김밥 안 드세요? 또 뭐 나가서 식당에서 밥 안 드세요? 그럼 거기서 호박이든 오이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음식값 자체를 인플레이션으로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시점에서 또 가상화폐를 얘기하는 이유가 헤지 기능으로 가상화폐가 최고입니다. 예전에 지금 수천 년간 가사, 어, 그 헤지를 할 수 있었던 거는 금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디지털 금이라는 가상화폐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뭐 몇백만 원에서 지금 육천만 원, 칠천만 원까지 올라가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지금 뭐 조정기간을 통하고는 있지만 앞으로 길게 뭐 짧게는 뭐 육 개월, 일 년 사이에서도 지금 금액을 두 배, 세 배는 어느 정도 갈 거라고는 개인적으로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꼭 사라는 것이 아니라 확신이 있는 만큼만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뉴스는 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어, 반도체 그 가격 인상을 통해서 내년에 어, 올라간다는, 목표가가 올라간다는 게 지금 신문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칠만 전자 이쪽 저쪽 하고 있는데 어, 십만 전자부터 계속 떨어져서 체면이 많이 아니지만 조만간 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또 치고 올라갈 거라는 게 어, 애널리스트의 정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매, 내가 야금야금 이렇게 주식이든 코인이든 산다면은 절대 잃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는 거지, 평균가를 낮추면서 떨어졌을 때 사고 올라가면 팔고 이 연습을 계속적으로 한다면은 절대 잃기가 어렵습니다. 네, 잃을 수도 있고요. 네네. 근데 평균적으로는 딸 확률이 높습니다. 네, 김작가 철인의 티비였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